마천동에 있을 때 당신한테 진짜 못할 짓을 한 거잖아.
우리가 결혼 지금 한 지 십이 년이 됐어. 당신은 지금 마천동에서 그 뭐 잠깐이라고 하는 데 있잖아.
잠깐에 잠깐 아니, 그건 내가 실수 말 잠깐의 말 아니고 그때
시, 십이 년 동안 정확히 칠 년 동안 나를 힘들게 한 거야. 물론 낳기 전에도 부부싸움 하면은 뭐 막 물고 부시고 했지. 항상 불안을 떨면서 살았어, 나는. 또 저 사람이 또 뭔 짓 하면 어떡하지? 나는 더 괘씸한 게 뭔지 알아?
어?
당신이, 당신이 술 먹고 그때,
응?
술 먹고 그때 나한테 그때 그랬던 기억 안 나?
어?
어, 어허.
하지 않기로 하는 거야.
우리 사이에서 그거는 빠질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당신은 딱 없으면 그러면 극단적인 얘기까지 다 끄, 끄집어 내고 있잖아. 내가 거기서 인정 안 하겠다는 게 아니잖아.
나는 그게 해결이 안 되면 아무것도 해결이 안 돼. 내가 그때 무서워가지고 그때 무서웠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그래서 내가 그래서 미안 사 어떻게 사과를 하고 있자 계속 하자. 그 얘기할 때마다 사과를 하잖아.
사과만 하면 뭐해. 어? 아, 이거 도저히 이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너무 무섭고 저 사람이랑은 살 수 없겠구나 싶어서 제가 결정적으로 좀 마음이 다쳤던 계기인 것 같고, 그리고 저한테는 좀 아직도 큰 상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은 저도 힘든 것도 힘든 거지만 아이들도 말은 안 했지만 좀 그런 걸 느꼈을 거 아니에요. 왜냐면 엄마하고 아빠하고 사이가 안 좋았던 것도 많고 그 일이 있은 후로 아빠가 집에서 이제 나갔고 했기 때문에.
와이프랑 이제 서로 감정 싸움을 하게 되다가 그게 계기로 돼갖고 제가 집을 나가게 됐어요. 그때 되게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아내한테 계속 더 잘하겠다 말을 해가지고 한번 보겠다 해갖고 다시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근데 그 이후로 되게 당신한테 되게 좋은 모습을 보고 노력하려고 하고 집에 들어와서 나름대로 노력을 했잖아. 근데 다 내가 이렇게 노력하도 뭘 하려고 해도 당신은 상처가 많으니까 상처가 많으니까 쉽게 그거 이제 안 쳐지겠지. 근데 근데 당신 그 모습조차가 과거에 과거에 그 모습하고 연계가 되니까 조금 화나고 화, 더 많이 내면 나는 그 모습 보고 피하는 거지. 어, 더 화나면 더 이상 솔직히 까놓고 해서 더 화나면은 진짜로 여기 있으면은 더 난리 나겠다. 당신 너무 보면 더 화나겠다. 다 덜 그러고 싶다. 결국 내가 숨는 거잖아. 근데 당신 또 그 모습조차 싫, 싫, 싫다고 하고.
그래서 나, 내가 힘드니까 그럼 그거 살지 말자고 하잖아. 그래서 당신이 감당하겠다고 하잖아. 근데 못하고 있잖아. 그리고 솔직히 있잖아. 당신도 힘들겠지만 내가 더 힘들어. 난 너무 죽을 것 같아. 행복해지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거야. 믿고 평생 의지하고 살아야 된다고 했던 사람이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줘야 할 사람, 보호자잖아. 나를 보호해줘야 될 사람이 내가 보호자라고 믿고 있었던 사람이 그런 마음을 갖고 나한테 그렇게 했다는 것 자체가 나는 너무 속상해. 내가 평생 누구를 믿고 살아야 되는 거야, 그럼. 나는 결혼할 때 당신 자상한 거 하나만 보고 결혼했단 말이야. 그렇게 한없이 따뜻하고 자상했다고 믿었던 사람이 나한테 그러면은 나는 정말 인생을 살 수가 없는 거야. 솔직히 아직도 생각나. 결혼해서 어떻게 한다고? 응?
결혼해서 잘할게.
그거 말고 어떻게 구체적으로?
말의 애교가.
거야?
알았어, 알았어.
어, 애교가.
내 옷 개줄 거야?
알았어, 알았어.
내 옷 다 너도 줘?
알았어, 운전할 거지?
응, 알았어. 고마워.
운전할 거지?
가고 있는 걸까?
우와.
잡아줘요, 안아줘요, 잠에 들 때까지.
그 어떠셨어요, 남편분? 별거를 통보받았을 때.
우선은 제가 아, 내가 잘못했, 잘못된 생각하고 잘못된 짓을 했구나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생각했던 게 애들을 이제 전혀 못 보니까
음.
네.
음.
그때부터는 저한테는 이제 새로운 저기 고통이,
음.
그리고 되게 힘들었는데 우선은 그거보다는 아내한테 큰 잘못한 거니까 실수를 한 거에서 되게 많이 후회가 됐고 다 되돌릴 수 있다면 되돌리고 싶었죠.
네.
사실이에요. 아내분이 말씀하신 상황은 다 맞습니까?
네네, 맞아요. 네네.
그러면 남편분의 이유를 좀 들어보고 싶어요. 이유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저도 많이 지쳤던 것 같아요. 솔직히.
음.
되게 냉담하게 지내고 서로 같이 사는데 같이 살지 않는 부부처럼 사니까 그런 상태에서 저도 이제 극단적인 방법으로 솔직히 그때도 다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내가 나 지금 이렇게 좀 못된 생각으로 나, 나 지금, 지금 이 상태야.
네.
내 상태가 이래. 날 자극하지 말아줘. 날 무시하지 말아줘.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좀 알아줘. 나 상태 안 좋으니까.
음.
아니면 이제 그때 이제 저를 완전히 이제 무시한 그림, 저기 투명인간 취급했으니까 나 좀 봐줘. 그런 느낌일 수도 있고, 솔직히 저도 그때 정확한 감정을 잘 모르겠는데 지금 생각나는 데 말씀드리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어. 어, 네.
그러니까 뭐 무슨 극단적인 행동까지는 아니고 그냥 그냥 그런 거죠.
네, 그 이상, 그 이상 아무것도 그 일은 없었어요.
나 지금 화났어죠.
네. 그러니까 의도가 뭐였던 간에 남편분의 어떤 그때 어려웠던 상태라든가 또는 뭐 인간이 미숙한 면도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뭐 그런 상황이었다든가 이런 걸 다 고려한다 하더라도 가정 내에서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가정폭력이죠. 제가 궁금한 게 두 분의 결혼 생활의 갈등의 이유를 정말 진지하게 이야기를 하고 고민하고 그 부분을 함께 의논하고 개선하고 하는 것들을 정말 진지하게 하셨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우선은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노력하는 모습이나 노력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편지를 썼어요.
음. 음.
그래서 앞으로 이런 모습 보이게, 당신한테 더 잘하는 모습 보이게 노력하고 계속 노력하겠다.
음.
일단 남편이 별거 기간 동안 꾸준히 계속 저한테 정말 <laughs> 집요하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엄청 많이 했어요. 네, 전화 계속하고 그래서 아 그래도 많이 변화하고 노력했으니까 한 번 더 기회를 한 번 줘볼까 하고 해서 그 마음에.
어. 어. 음. 음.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영상을 보니까 남편분이 집에서도 그쵸 눈치를 막 뭐 고기 사온 것도 그렇고 눈치를 많이 보더라고요.
엄청 눈치. 그, 그럼, 그럼. 뭐 잘못한 것도 없던데 그렇게 눈치를.
근데 그것도 혹시 예전에 이제 과거에 내가 잘못한 것 때문에 이제 계속 좀 눈치를 보고 살아야겠다 이런 심정이신지.
음.
그냥 거슬리기 싫은 거예요, 아내한테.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네, 뭐가 책이 잡, 책이 잡힐까 봐.
눈에 많이 띄면 어쨌든 거슬리는 일들이 늘어나니까. 네네.
그러니까는 어차피 이제 일을 하다가 와이프가 올 시간이 퇴근 시에 가까이 왔어요. 그러면은 일을 하다가 어 빨리 설거지 해놔야 되는데
음.
음.
빨리 빨리 정리해놔야 되는데 그게 지금 별로 안 그런데 옛날에는 집 한번 둘러봤어요. 어떤지 상태가. 그래갖고 마음에 안 들면은 이제 인상이 딱 걸려놓으면은 저는 이제 그 머릿속 살짝 그 표정 보면 숨어요.
아이고.
<laughs>
어.
근데 옛날 일이 계속 생각나셔서 그런 거세요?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음. 사실 노력을 많이 하기는 해요. 해서 아, 내가 잘해야지. 그래도 내가 선택한 사람이니까 나라도 좀 보듬어주고 잘 살아봐야지 하다가도
음흠.
음.
내가 왜?
음.
음. 저 사람 나한테 그렇게 했는데 내가 왜?
음.
어떻게 보면은 약간 그런 마음이 자꾸 드니까 저도 막 잘하고 싶다가도 약간 좋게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음흠.
네, 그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이 문제를 파악하고 이해하는 데 있어서 피상적으로 이해하는 게 있고 이걸 이해한 다음에 조금 더 더 깊은 단계로 이해해 나가는 겹이 있다고 보면 맨 겉 겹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아유, 아직도 맺힌 게 많은가 보네. 남편한테 옛날에 당했던 거 약간 복수처럼 계속 좀 못 살게 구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그 겹을 조금 한 겹을 벗기고 그 밑으로 들어가면 이런 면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편을 복수를 한다든가 괴롭히는 의도가 아니라 상상도 하지 못했던 게 맥락으로 도저히 이해가 안 됐던 남편의 행동, 그걸로 인한 공포를 경험하고 나서 너무 무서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생각에 내가 좀 더 힘의 우위를 점하고 있음으로써 남편이 물리적 힘을 행사하지 않도록 해야지.
네.
근데 그거가 정말 잘 진행되고 있나를 끊임없이 확인하는 걸로 남편을 지적하고 간섭하고 뭐라 하고 잔소리를 하고 야단을 치고 그래서 남편이 이런 표현 죄송합니다.
네, 맞아요.
깨갱하면 어, 이, 이 균형이 유지되고 있구나.
어, <laughs> 맞아.
내가 힘의 우위를 점하고 있으니까 아직은 안심해도 돼.
음.
이걸 계속 확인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우리가 지금 십이 년 됐잖아, 결혼 생활이. 당신이 나한테 생활비를 갖다 준 게.
근데 내가 그 생활비를 딴 데 쓴 게 아니고 생기면 받으면 당신한테 곧바로 곧바로 줬잖아.
그러니까 그거 줬지만 십이 년 동안 어쨌든 고정적으로 월급을 갖다 준 거는 지금 거의 이 년이랑 그 전에 딸 일 년, 삼 년밖에 없는 거야. 근데 생활비를 안 준 것만이 문제가 아닌 거야.
당신한테 들어간 게 이억이 넘어. 이억이 넘어.
어, 어, 어.
어?
당신한테 들어간 게 이억이 넘어. 음, 첫 번째 스튜디오를 운영을 했는데 그 스튜디오 하면서 인테리어 비용이라든지 보증금이나 소품 같은 거 하면서 뭐 필요하다 그러면은 돈을 대줘서 그때 사실 뭐 거의 한 이억 넘게 돈이 들어갔어요. 해서 했는데 결국 그게 잘 안 됐죠.
음.
막판에는 안 되니까 제이금융권에서 대출을 저 몰래 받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돈을 좀 날렸고 그다음에 프리로 이제 일을 하는데 집에서 일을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맨날 잠자고 게을러져 있는 모습 보면 솔직히 너무 천불이 나요. 그래서 제가 사무실을 얻어줬어요.
어.
수입이 없으니까 일을 안 해서 도대체 사무실 가면 뭐 하나 제가 몰래 갔더니 거기서 영화를 보고 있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월세도 안 내고 있었던 거예요. 수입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 보증금을 또 날린 거예요. 그렇게 빚 지고서도 일도 안 할 때 카드값 한 이백만 원 나오면 내가 그거 갚아줬잖아. 돈 카드값 내줘. 맨날 뭐 시켜먹고 야식 시켜먹고. 내가 솔직히 당신이 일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상처받을까 말을 못했지만 솔직히 너무너무 싫었어. 나는 한, 한 푼 푼 모아보자고 돈 아끼고 있는데 밤에 딱 애들 잘 때 시킨 시켜서 그럼 나한테 그러지. 먹을래? 그 목구멍으로 넘어가겠어 내가? 그만큼 당신이 빚을 졌다는 게 나는 포인트고, 그리고 돈이 없으면서 카드를 막 쓴 것도 개념, 이 생활 개념이 없는 거야.
그러면 내가 많이 막 와서 내가 너무 힘들어갖고 또 그냥 쓰러져 극단적으로 극단적으로 말게. 그냥 쓰러져갖고 아무것도 못하면 극단적으로 극단적으로 말게. 그냥 쓰러져갖고 아무것도 못하면
어?
어.
극단적으로 극단적으로 말게. 그냥 쓰러져갖고 아무것도 못하면.
아직 벌어나지도 않은 일을 나한테 그 협박하는 거야. 너 지금 내가 힘들어가지고 죽을 것 같다는데 너 못하겠지. 너 나중에 두고 봐. 너 내가 나중에 쓰러지면 네 탓이야. 그 협박하는 거야. 그리고 당신은 거울 보면서 내가 옛날에 그랬지, 거울 좀 가서 보라고. 당신 그 표정 바꿔야 돼. 그거 나하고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당신이 뭘 나중에 사업을 한다고 해도 사람들하고 만날 때 그런 표정이면은 누구라도 오해할 수 있어.
어떤 마음이 드냐면은 그냥 안 되나? 이거 하면 안 되나? 그냥 믿어줘도 되겠다. 근데 그 믿어주기 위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해도 한편으로는 안 될 것 같다.
아, 싫, 싫고 그리고 지금도 나는 빚 갚는데도 어깨 무겁고 옛날에도 혼자 벌어서 그걸 버거웠던 시기가 있는데 또, 또 그 시기가 온다면 어, 나는 두 번은 못할 것 같아 해서 저는 반대죠.